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어, 알파 베타 있고 뭐 이렇게 됐는데, 아, 자, 이거는 두 가지 방식 풀어봅시다. 자, 여기서 우리 이거 치환 방법. 자, x 플러스 이를 t로 두게 되면, 자, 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a t제곱 플러스 bt 플러스 c는 영으로 되죠. 자, 이 꼴이 요거랑 같죠, 지금. 같은 거 보세요. 문자 다르더라도 이 x라고 생각하면은 이거 똑같죠. 이 두 근이 알파 베타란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세 두 근도 t는 알파 또는 t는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문제는 좀, 이 문제는 좀, 어, 특이한 문제죠. 그죠? 자, 그래서 t는 알파가 t는 베타가 됩니다. 되고, 근데 t는 x 플러스 이는 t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x 플러스 이는 알파 또는 x 플러스 이는 베타가 되죠. 됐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구하자는 건 x죠. 이 두 근을 이랬으니까 이 두 근의 관계는 x, x 이 값을 구하게 된 거는 이 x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x는 알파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베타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두 근이 여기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거는. 그렇죠? 자, 그럼 뭐 이렇게 치환이 잘 생각 안 된다. 이게 좀 어렵다. 두 번째 방식이 있습니다. 자, 이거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으니까 이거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물론 이차 방정식이니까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갖고 와서 이걸 전개를 해봅시다. a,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bx 플러스 이비 플러스 c는 영. 그럼 a x제곱 플러스 사 에이 하고 b x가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는 제로 되죠. 자, 이때 이 두 근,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사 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죠. 두 근의 곱을 하게 되면은 a분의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사 a분의 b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알파 플러스 베타죠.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자, 이거는 사 플러스 a분의 이비 플러스 a분의 c가 됩니다. 그럼 사, a분의 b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되겠죠. 이렇게 a분의 b를 인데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죠? a분의 b는 그죠? 어, 보시면은 자, 그렇게 바꿔주고 a분의, a분의 b를 a분의 c는 또 알파 베타가 되네. 자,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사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자, 이거 알파에 관해서 먼저 모아볼게요. 알파를 모으면은 베타 마이너스 이 되죠. 그죠? 요거랑 요거. 자, 요거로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은 요거랑 해갖고 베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요거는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되죠. 자, 그럼 요것도 알파 마이너스 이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이로 두 근의 합이 이렇게 되고, 두 근의 곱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근을 구했죠. 알파 마이너스 이 하고 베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근을 구할 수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봤습니다.